안녕하세요. 여기는 우리 동네 커피숍이에요. 여기가 똑같이 그 계곡 라인 위로 여기가 백숙집 그런 거였는데 이재명 도지사님께서 여기 계곡 라인을 다 장사를 못하게끔 시민한테 이제 돌려주는 바람에 이렇게 그 백숙집에서 다 이렇게 카페로 전향을 했죠. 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놀자숲 동두천의 자연 휴양림, 예, 여기 올라가는 바로 초입에 있는데 그래도 차들이 꽤 많아요. 오, 우리 하진일상님하고 이렇게 또 많이 많이 싸돌아다닙니다. 멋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 네. 아이고, 산타 할아버지 다리를 잡았어요. <laughs> 자, 이제 가봅시다. 어디로 들어가는 건가? 입구가. 왕방지기네요. 카페. 왕방지기 카페. 예전에 여기 그 백숙집이 왕방지기였어. 근데 그 이름 그대로 살리나 봐요. 사람이 꽤 많네. 언니 뭐 마실래? 아, 이쁘다. 아, 나는 따뜻한 거 먹고 싶은데. 따뜻한 거. 아메리카노. 언니는? 아메리카노. 언니가 주문해봐. 저기 밑에가 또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. 밑에가 계곡물이 흐르고. 그냥 아늑해요. 막 크거나 그러질 않고 조그맣고 그냥 아늑하네요. 여기 다예요. 실내는 2층은 없고. 여기는 빵. 왕방지기 커피숍입니다. 왕방지기. 예전 그대로의 그 이름 상호를 갖고 있는 거죠. 오, 사람이 꽤 있어요. 안녕하세요.
괜찮네. 잘 해놨네.
근데 뭐 반듯하게 돈도 크게 안 들이고.
깔끔하네.
언니 여기 왕방 카페 이름이 왕방지기 맞아요? 왕방지기 예전에 그 백숙했던 그 자리 맞죠? 사장님 예전에 그 공사하고 막 이럴 때 잠깐 왔다 갔거든. 우리는 여기 만석분 자리 할매냉면. <laughs> 할매냉면. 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. <laughs> 차 한잔 마시러 왔어요. 네. 네.
왔다, 언니 나왔다. 가지고 와, 언니가 가지고 와. 저는 그냥 아메리카노 시켰고요. 언니는? 캐러멜 라떼. 카라멜 라떼? 아, 이쁘네. 드세요. <laughs> 뜨거운 거. <laughs> 잘도 우리는 싸돌아다닙니다. 병원 들렸다, 산행했다가, 커피숍 들렸다가, 다니는 발길 닿는 곳이 그냥 컨텐츠입니다. <laughs> 산행하고 마시는 커피 한 잔. 좋으네. 여기 왕방지기라고 써있네. <laughs> 왕방지기. 예전에 그 괜찮아?
마셔봐. 커피 맛있나 먹어봐.
여름에 왔던 것 같아, 여름에. 여름에 여기 막 공사하고 막 이러면서 여기 사장님이 한번 들리세요. 커피 줄게요. 막 그랬어. 뭐 공짜로 먹어, 그지? 와이프하고 딱 다닌 곳이.
주인이
그지, 주인 그냥.
잘생겼다.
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놀자숲이 생기면서 이제 이렇게 확 전환한 거야. 여기가 원래 백숙집이 생겼었거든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건물 싹 털어내고 새로 이제 징크 판매를 친 거지. 깔끔하게 잘 해놨네. 공사할 때 와도 군더더기가 없네. 주차장만 조금 이제 물 고이고 막 이러는 것만 하면. 주변 경관이 그냥 자연 그대로 그냥 일부러 나무도 사서 막 심는데. 잘 해놓은 것 같아.
근데 아래까지 막 손님이 가고 그러면 주차장이 없어서
테이크아웃해서 가겠지. 테이크아웃해서.
그러니까 주차장이 없어.
멋져요. <laughs> 야려 보여? <laughs> 적응이 안 돼요? 째려봅니까? 우리 팬들한테? 아니, 사모님, 이렇게 째려보세요. <laughs> 오늘 병원 갔다가 산행했다가 커피숍 들렸다가 또 이따 가메기 먹방하면 <laughs> 행자 쫓아다니면 바쁩니다. <laughs> 원래 나는 혼자도 잘 노는데 언니가 있으니까 더 재밌어. <laughs> 오늘 대박이었어요. 아까 산행 중에 춤추고.
너무 빨리 죽었어. 밑에서 일 봐주던 애들이 5명인가 죽었잖아. 가족들은 얼마나 억울하겠냐.
그치.
뭐?
이재명이 칼침 맞았다.
안 하더라?
제일 먼저 전하려고 했는데.
안 하더라. 이성기도 내가 먼저 얘기했지.
그러네.
마무리 문제야 뭐. 저거 몇 번만 잘못된다고 달라지는 것도 사실은 불안한 부분이.